안녕하십니까, 에이스홈센터 전영철입니다. 오늘은 그라인더 대체할 수 있는 멀티커터 또는 만능 커터라고 하는 그 제품, 그 제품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라인더는 고속 회전을 시켜서 연마, 그러니까 갈아내는 거와 절단, 절단을 하는 제품인데, 이 제품은 회전을 하지 않습니다. 그냥 제가 스위치를 당겨 볼게요. 일단 작업 불 등이 켜지고 윙, 예, 윙 소리만 나면서 전혀 뭐 지금 보이는 게 없습니다. 변화가. 뭐 움직이는 거 없이 소리만 납니다. 소리만. 얘는 저 이 회전을 시키는 게 아니라 요 끝부분, 요 부분을 진동을 줘가지고 진동으로 작업물을 절단하고 좌우로 이제 계속 이제 그 이 진동을 시켜주는 겁니다. 제가 날을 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구멍이 핀, 핀, 핀줄이 쭉 핀이 있습니다. 이 상태에 이 핀들을 구멍에 맞추셔가지고 딱 장착을 하시면 이렇게 장착이 됐습니다. 아까는 저 아무것도 없었지만, 자 보십시오. 돌리시면 떨죠? 여기서 떨기 때문에 이 끝이 이제 되니까 이 좌우로 이렇게 떨리는 게 보입니다. 이게 이거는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해서 잘라주는 겁니다. 빨리 하면 점점점 빨라집니다. 이 상태에서 살짝만 보여드릴게요. 작업을 하시면 이렇게 잘라집니다. 회전을 안 하기 때문에 상당히 안전합니다. 지금 현재 움직이는 날에 손을 대도 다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. 진동을 하기 때문에. 물론 요 끝에 요 이제 톱날 부분, 톱날 부분을 닿으면은 다칠 수가 있지만 웬만하게 웬만해서 닿아도 뭐 상관없습니다. 진동의 속도를 조절하는 거는 이제 샌딩 작업 갈아내실 때 그렇게 할 때 참 유리하고, 자르실 때도 그 완전히 잘라내지 않고 중간만 잘라낸다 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유리합니다. 요 날은 꼭 이 방향이 아니라도 상관없습니다. 이 방향으로 끼셔도 되고 작업 방향에 따라서 예, 이렇게도 장착이 되고, 이런 기본적인 절단 작업 외에 그 다음에 그라인더에 또 갈아내는 거, 여기 보시면 액세서리 중에 찍지가 있는 벨크로 패드가 있습니다. 장착하신 상태에서 백발을 부착해서 연마 작업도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요게 그라인더가 못하는 기능을 하나 하는 게 이 밀대, 시트나 아니면 저 카페트 같은 게 그 어제 본드에 붙어 있다. 밀대를 장착하셔가지고 진동으로 밀면서 떼어낼 수가 있습니다.
욕실에 실리콘이 있죠. 실리콘 제거하실 때. 그래서 한쪽을 쭉 밀고 반대쪽도 쭉 밀면 이 실리콘 제거도 가능합니다. 물론 그라인더는 다 가-, 잘라내면서 하기 때문에 그 필요한 부분만 잘라낼 수가 없, 굉장히 힘들죠. 그라인더는 회전을 하기 때문에 깊이 조절도 안 되고. 근데 이런 면에서 상당히 이게 유리한 그 이 날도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요게 이, 이 다이아몬드 날이 지금 접착제에 붙어 있는 그런 날입니다. 그래서 이제 석재, 그다음에 아니면 콘크리트 그 표면을 갈아내실 때, 그리고 그러니까 뭐 아주 얇게 절단 안 되더라도 살짝 절단도 가능하다. 컵 타입으로 돼가지고 표면 갈아내는데 사용할 수가 있는 이제 다이아몬드 용 날입니다. 그리고 반원형 톱날은 벽을 이제 어떤 벽면이나 그런 수직으로 서 있는 그런 뭐 이 석고보드 뭐 이런 거 자르실 때 작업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날은 총 해가지고 한 오십 가지 정도 되니까 거기 거의 작업 형태, 목적에 맞춰서 날을 사용하시면 어떻게 보면 그라인더를 능가할 수 있는 그런 그 기가 아닐까. 물론 이제 절단 그리고 연마에 그 빠르게 그 작업 그 이 양이나 그런 면에서 보면 그라인더는 아직 따라갈 그 다른 걸 대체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. 하지만 안전면, 안전한 면, 안, 안전적인 면이나 그런 그 이 정말 디테일한 그런 면을 보면 요 이 멀티커터, 멀티커터도 상당히 앞으로 바-, 발전 가능성이 있는 그런 제품으로서 그 이 우리 저희 구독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설명드렸습니다. 네, 이상으로 그라인더를 대체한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라인더의 위험성으로도 벗어나서 약간 디테일한 좀 그런 작업을 할 수 있는 이 멀티커터도 절단, 연마, 그 다음에 그라인더가 할 수 없는 밀대 작업까지 가능한, 그리고 날도 한 오십여 가지로서 여러 가지 형태의 작업이 가능한 멀티커터였습니다. 이상으로 에이스홈센터 정영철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